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알파카라는 부동산 회사라고 있는 김영정이고요. 네, 여기 한 대표님하고는 이천구 년부터 아는 사이죠.
지금 이 알파카라는 회사는 빌딩 중개잖아요.
빌딩 중개, 빌딩 관리, 그다음 뭐 임대, 주택사업, 네, 부동산 관련.
부동산 관련 비즈니스의 토탈 솔루션 같은 느낌으로 하고 있고, 겸손하게 연매출은 그래도 한 오백억 되세요?
네, 맞아요. 오백억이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계세요. 오백억이면 부동산 회사는 영, 그 매출이 그렇게 높을 수가 없어요.
그 지금은 어쨌거나 압구정 소재
압구정 씨지브이에 삼백 평 쓰고 있으니까 뭐 성공이라고 하기까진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는 삽니다.
사실 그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그래도 대단한 실적이라고 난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때 강북구 미아리에서 맨날 떠돌아다니고 진짜
그렇죠. 사천, 시급 사천 원, 삼천오백 원으로 하고 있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
자주 얘기하잖아요. 우리 그 아웃백에 있던 초콜릿 소스 이렇게 몰래 포장해 가서
아웃, 네, 아웃백 초코소스 포장해서 맥도날드 가가지고 밀크쉐이크에다 부어서 먹고, 진짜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정말 맛있는.
그 상하이 스파이스 치킨버거 나눠 먹고 어, 그, 그랬던 시절이 진짜 엊그저께 같은데 이렇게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아, 맞아. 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우리 둘의 관계나 우리들의 히스토리보다 사실 제가 아는 김영정 대표님의 저랑 아웃백 만나기 전에도 분명히 그 기구한 되게 힘들었던 기록들이 되게 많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인간극장도 좋고, 아니 뭐 아니, 자꾸 얘 궁금한 게 어렸을 때는 이제 지금 되게 담백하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지만 어쨌거나 많이 경제적으로 힘들었잖아요.
인간극장으로 가나요, 여기? 빠바바밤, 네, 다큐멘터리 삼 일 뭐 이런 거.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럴 때 뭐 어떤 생각을 하고 뭐 계획이나 나중에 뭐 이런 목표 같은 게 있었어요?
저는 단순했어요. 그냥 돈 많이 벌고 싶다. 경제적 자유를 너무 얻고 싶다. 먹고 싶은 거 먹고 싶다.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바꿔서 내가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지금도 사실 내가 제가 돈에 대해서 조금 집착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강한 편인데,
집념을 가지고 했던 행위들이 있어요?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아웃백이나 그런 거 알바할 때도 엄청 치열하게 했던 것 같고요. 저도 예전에 대학생 때 거의 쓰리잡, 포잡 다 했죠. 네.
내가 옆에서 네. 지켜봤던 아까 단어로는 확실히 네. 집념이 강했던 것 같아. 네. 그 당시에는 우리가 이제 뭐 돈을 얼마를 받고 안 받고 간에 되게 뭔가 집요하고 남들은 왜 저렇게까지 할 정도지?
네.
그러니까 라고 할, 이렇게 뭔가 물어볼 정도로 그런 에너지가 확실히 나도 그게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
네.
왜 그렇게까지 했어요, 사실?
내가 이거 계산적으로 잘한다고 해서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그때는 눈앞에 있는 것들을 잘하자가 약간 제 마인드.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처해진 환경에서는 어떻게든 잘 해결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갖는데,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그때 내가 아웃백이라는 일을 할 때는 무조건 아웃백 내에서 잘한다는 얘기를 들어야 되고, 약간 군대 때부터 그랬거든요. 저는 누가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 안 듣게끔 하자, 약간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당시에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하다 보니까 경쟁의 욕심이 되게 많이 되고, 특히 여기 이제 한 대표님이 저한테 경쟁을 엄청 시켰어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라는 경쟁도 많이 시켰고, 그런 어떤 얘기들이 저의 약간 그런 뭔가 열정에 불을 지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저랑 같이 있던 공간에서는 저희 둘 다 되게 적은 급여를 받으면서 일하는 직원이었고, 사실 그렇죠. 어쨌거나 지금 업계로 이 넘어오게 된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 저도 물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군대에서 휴가를 식으로 이렇게 해서 나가가지고 저보다 후임이 한 명 있었어요. 근데 후임이 강남에 그때 당시에 이천구 년도 반포자이 들어갔을 텐데 그때 당시에 팔십 평대 아파트를 반포자이에 살았거든요. 지금이야 사실 반포자이가 십, 십오 년 된 아파트니까 뭐 감흥이 좀 떨어지지만 그때 당시엔 단지도 으리으리했고 거실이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와, 야, 어떻게 이런 집에 살지? 너무 신기한 거야. 야, 너는 어떻게 이런 집에 사니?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부동산 한대. 그래가지고 어, 이거 하면 되나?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원래 그 전에 역사 선생님을 꿈꾸던 학생이 부동산으로 전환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옆에서 보는 이 김, 김영정 대표님은 복잡하게 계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오! 하면 그냥 바로 가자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후회를 하더라도 일단 시도해보면 뭐라도 얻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작하신 지 십 년 차가 넘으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십 년 넘은 그 노하우를 좀 알려줘 보세요. 그러니까 대표까지 되셨던 이것도 결국 비슷해요?
네.
부동산적인 관련 히스토리는 내가 이렇게 많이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일단은 학교에 취업 설명회가 왔는데 그때 취업 설명회 왔던 사람들, 보통 대학교 때 취업 설명회 같은 거 오면 애들이 잘 안 들어요. 뒤에서 막 자고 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저도 이제 그 당시에 그냥 자려고 뒤에 이어폰 꽂고 이러고 있었는데 다들 안 듣길래 그냥 쟤네들 뭐라고 하나 이렇게 들어봤거든요. 근데 막 열심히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강의하던 두 명 중에서 한 명이 우리가 너무 태도가 안 좋으니까 기분이 나빴나 봐요. 야, 저런 애들이랑 뭘 강의를 해요? 그냥 저는 놀면서 일억 벌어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어릴 때 할아버지가 관상도 좋아하시고 사람 이런 거 보는 걸 되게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저 얼굴은 일억 벌기가 어려운 얼굴이야. 어, 그냥 아, 저분은 절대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하고 있지? 라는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그분들이 이렇게 나갈 때 내가 잠깐 저랑 얘기 좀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로 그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호기심이 든 거죠. 한번 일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입사를 했는데 이제 그때는 그냥 빌딩 중개? 라는 카테고리를 가지고 일을 했었고 그 당시에는 이런 부동산 업 자체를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어떻게 하면 늙어 보일까를 고민했어요. 스물다섯이었어요.
금액이 높은 거를 거래하다 보니 어린 너가 뭘 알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이제 그때는 이제 선배들이나 회사 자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이드라인 얘기를 많이 해줬었고, 저랑 같이 들어왔던 친구가 한 여덟 명 정도 있었는데 서로 다 경쟁이었어요. 매주가 누가 더 많은 성과를 내느냐에 따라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저를 키워줬던 팀장님도 그 경쟁을 엄청 저한테 계속 요구를 했고, 저도 그 경쟁에서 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 딱 단순했던 게, 아, 난 잃을 게 없었거든. <laughs> 그냥 냉정하게 말해서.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에 가진 게 없었기 때문에 잃을 게 없으니까 그냥 뭐든지 해도 됐던 것 같아. 건물주인 찾아가가지고 막 팔아달라고 하고 막 길거리 막 돌아다니면서 막 이상하게 막 하고 뭐 별의별 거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생각할 때 열정도 그렇지만 그냥 성공에 대한 갈망이 너무 강해서 고민이라는 걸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막 도전적으로 일을 하다가 그렇게 도전적으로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계열에 대해서 일을 알게 된 거죠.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음, 좋습니다.
재밌었어?
아, 저희가 지금 아현동에 있는 그 카페 오르락이라는 카페에 네. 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가 건물 전체가 통으로 카페를 쓰고 있어요. 근데 아현동이 최근에 아파트 단지가 많이 생기고 그다음 주변으로도 재개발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는 동네라 예전에 원래 여기가 웨딩타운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개발들이 많이 되다 보니까 아현동의 상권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감도 크고 재밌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 건물 같은 경우도 사실 굉장히 낡았던 건물을 이렇게 카페 건물로 리모델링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아현동에 되게 명물이 됐잖아요.
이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습니다. 음.
또 사실 이게 이천이십 년에 알파카를 통해서 이 건물주분이 건물을 사셔서 이렇게 카페로 전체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정말 멋있게 작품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사실 저도 되게 뿌듯한 마음으로 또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딱 느끼는 게 있죠. 내가 직접 사용을 하는 목적으로는 부동산을 살만하다, 굉장히 살만하다라는 느낌 들고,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사실 이자보다 월세가 훨씬 비싼?
실사용 목적.
맞죠? 오히려 이자가 훨씬 싼? 그런 느낌의 건물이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적인 투자 가치도 이십 년에 샀기 때문에 많이 받고, 또 아현동이 워낙에 성장했으니까 거기다가 이 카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동네에서 주름 잡고 자리 잡고 또 내 건물에서 하다 보니까 안정적이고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는 귀감이 되는 투자 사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현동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현동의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재개발로 엄청나게 많이 됐었어요.
아, 나도 이거 오랜만에 왔나? 왜 이렇게 아현동이 많이 바뀐 게 바로 느껴지네.
너무 바뀌어서 좌우에 다 아파트고, 그리고 이 대로변에 있는 건물들이 다 상업지 아니면 준주거 지역인데 엄청나게 건물들이 많이 지어졌어요. 아현동이 실제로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많이들 투자해가지고 개발을 했던 지역이거든요. 정말 오히려 재미를 많이 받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도 아현동 뭐 들어와가지고 저는 나름 재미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앞으로도 사실 아현동 자체가 더 발전되게 개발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을 했을 때는 어, 아현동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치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살기에도 뭐 연남동, 홍대 쪽도 가깝고 뭐 마포나 이쪽으로 해서 뭐 다리 건너서 강남 쪽 가기도 가깝고 또 반대로 중구 쪽이 이제 광화문 이쪽도 가까워서 위치적으로 상당히 매력이 있다라고 느껴져요.
이제 왼쪽에 보면 이렇게 주상복합처럼 또 신축으로 되고 있는 건물도 많고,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굉장히 또 이렇게 발전이 되고, 그다음 지금 우리가 오면서 좌우에 굉장히 좀 낡았던 건물들이 많은데 이 건물들 같은 경우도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아현동에 뭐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아현동에 투자하는 분들 같은 경우도 한 번쯤 검토해 볼 만한 지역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뭐 어디로 가야 돼?
아무튼 저희가 오늘 아현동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또 아현동 카페도 한번 가보고 또 저희가 들깨 촬영도 같이 한번 해봤는데, 또 다른 지역에서 또 이제 날씨가 좀 풀리면서 또 한 대표님하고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상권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